안녕하세요, 코지입니다. 삼성이 폴더블폰을 내놓았을 때 삼성의 기술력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로얄의 플렉시파이가 처음 출시가 되면서 그 기술력에 많이 실망했던 사람들이 삼성의 기술력을 더욱더 높게 평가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극찬 뒤에 뭔가 2% 정도가 부족하다는 이야기들도 나오고 삼성보다는 이후에 출시될 하웨이폰이 더욱더 기대가 된다는 평가들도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출시 이후 하웨이폰의 결함들이 점점 점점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접었다 폈을 때 주름이 생기고 반이 반응하지 않거나 아니면은 반응 속도가 느리다 등등등의 문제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삼성의 기술력을 다시 한번 인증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삼성의 자국민으로서 정말 정말 자랑스럽기까지 한데요. 하지만 삼성이 꼭 웃을 수만은 있을까요? 왜냐하면 삼성이 폴더블 폰을 내놓기 전 로얄 플렉시파이가 기술력이 좋지 않은 상태로 나왔기 때문에 하웨이 폰이 나왔을 때 별로 그렇게 큰 기대를 하지 않았었어요. 하지만 하웨이의 기술 수준이 짧은 시간 안에 이 정도까지 발전했다는 것은 정말 인정해주지 않을 수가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또한 하웨이가 발표했듯이 자신들의 목표는 삼성이라고 지목할 만큼 어떻게 해서든 삼성을 따라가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돈과 투자를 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어집니다. 그런 자금력을 통해서 계속적인 투자와 개발을 하게 된다면 하웨이가 삼성의 기술력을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전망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은 지금 현재 크게 웃을 수만은 없는 상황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삼성은 지금 많은 준비들을 하고 있다는 소식들이 들려오기 시작하는데요. 폴더블 폰에 들어가는 디스플레이를 삼성이 주도하기 위해서 애플과 구글 등의 자사의 디스플레이를 사용해달라고 문을 두들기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저는 삼성의 자국민으로서 삼성을 크게 응원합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